연애 때 잘만 되던 대화가 왜 결혼하면 안 될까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결혼을 했나요? 싸우고 이혼한다는 부부들을 보면서 우린 달라, 우린 행복하게 잘 살 거야 라고 생각하며 결혼하지 않았나요? 모두가 다 잘 살 거라고 생각하면서 결혼을 합니다. 물론 가끔 싸우더라도 사랑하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26년 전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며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결혼을 미루고 싶을 만큼 가슴이 답답했어요. 왜냐고요? 남편과 대화가 되지 않아서요. 대화가 안 되는 정도가 아니고 미칠 것 같았어요. 아니, 이렇게 대화가 안 되는 사람과 제가 왜 결혼을 했을까요? 당연히 연애 때는 대화가 잘 된다고 느꼈으니까요. 그럼 연애를 하는 커플의 대화와 부부의 대화는 어떻게 다를까요? 최근 흥행하는 졸업이라는 드라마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너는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 밥만 잘 먹어주면 돼. 연애는 이런 거예요. 그런데 결혼하면 어떤가요? 옆에 배우자가 가만히 있으면 열받기 시작합니다. 밥만 잘 먹으면 짜증이 나요. 아, 옆에 가만히 좀 있지 말고 청소 좀 해. 아니, 밥을 먹었으면 치우고 설거지를 해야지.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이렇게 연애와 결혼 얼마나 달라요? 가장 큰 차이는 책임감이 커진다는 거예요. 연애는 책임감과 의무감이 많지 않지만 결혼은 책임감과 의무감 그리고 해야 할 일이 많아집니다. 만약 사랑만 하면 됐던 연애 그리고 결혼은 연애의 연장선이 아니에요. 연애를 끝내고 결혼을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부부가 대화가 안 되는 이유와 대화를 잘 하기 위한 진짜 부부 대화법을 알려드릴게요. 흔하게 말하는 친절하게 얘기하거나 좋게 얘기하세요, 이런 내용 절대 아닙니다. 어디서도 못 들어본 내용일 테니 집중해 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난 후에 마법같이 배우자가 이해되는 경험을 시켜드릴게요. 마음 편하게 라디오 듣듯이 따라오세요. 결혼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부부가 대화가 안 되는 이유는 감정이 상했기 때문이에요. 어떤 부분에서 감정이 상할까요? 크게 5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모두 실제 내담자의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생활 습관입니다. 결혼 전 부모님과 함께 살았다면 자기 방 말고는 정리를 하지 않아도 되고 빨래도 부모님이 다 해주시죠. 독립하고 자취를 했다고 해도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니 그렇게 살 수 있나요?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합니다. 청소와 빨래가 매우 중요한 사람이 있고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럼 중요도가 높은 사람은 매일 먼저 시작할 확률이 높죠. 중요도가 떨어진 사람은 어떨까요? 안 하게 되죠. 자주 하는 사람은 화가 나기 시작해요. 왜 맨날 나 혼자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네 것까지 해줘야 돼? 넌 왜 하지 않는 거야? 이런 말들을 하게 됩니다. 그럼 감정이 어떻게 될까요? 자꾸 상하는 마음이 생기죠.
혼자 열심히 청소하는 사람도 상하고 잔소리를 지적받는 배우자의 입장도 상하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감정이 좋지 않아지게 되죠. 두 번째, 양가 어른들과의 관계입니다. 시월드 시집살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요즘은 처월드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요즘 부부들은 대부분 맞벌이를 하죠. 연애 때는 일주일 열심히 일하고 주말이면 데이트하고 즐기면 됐어요. 그런데 결혼하니 주말이 되면 밀린 청소를 해야 돼요. 결혼을 했다면 주말은 이제 온전히 나만의 휴식 시간이 아닙니다. 그뿐인가요? 양가의 행사도 엄청 많아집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의무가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결혼한 후에는 의무가 됩니다. 우리 부부의 결혼식에 오신 분들의 행사에 안 갈 수가 없죠. 그런데 주말에 너무 쉬고 싶었지만 양가 행사에 참여했어요. 이 와중에 우리 시어머니께서 저녁밥까지 먹고 가라고 해요. 그럼 그 중간에서 남편이 잘 커트해주면 기분이 좋을 텐데 우리 남편 또 눈치가 없어요. 엄마 집에 가서 밥 먹고 가면 저녁 안 챙겨 먹고 얼마나 좋아. 가자! 아내의 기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감정이 조금 상합니다. 집에 가서 쉬고 싶은데 남편은 아내의 그런 마음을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으니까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감정이 상합니다. 그렇게 할 수 없이 시댁에서 밥을 먹습니다. 밥 먹을 때는 화기애애한 척 했지만 집에 올 때 남편에게 짜증을 냅니다. 그럼 남편은 기분이 어떨까요? 그렇게 가기 싫으면 미리 얘기하지 왜 얘기하지 않았냐고 화가 납니다. 그럼 감정이 상하겠죠. 세 번째, 자녀 갈등입니다. 아이가 있는 경우도 있고 아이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둘로 나눠볼게요. 결혼 전에는 딩크를 약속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니 남편은 아이가 갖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결혼 전에 약속을 했으니 아내에게 말하지는 못하죠. 그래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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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합니다. 야, 옆집 애기 봤어? 진짜 예쁘지 않아? 야, 너 닮은 딸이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아이 갖고 싶은 거야? 나는 낳는 것도 무섭고 키울 자신도 없다고 했잖아. 남편은 낳자는 게 아니잖아. 아, 그냥 옆집 애가 이쁘다고 그런 말도 못하냐? 둘 중 한 사람의 마음이 조금씩 달라졌을 때 나오는 대화죠. 그럼 아이가 있는 집은 어떨까요? 아이가 밤에 잠을 안 자서 한숨도 못 자요. 그래서 아내는 아침에 늦잠을 잡니다. 남편도 좀 같이 일어나서 아이를 같이 돌보면 좋겠는데 쿨쿨 잘 자는 남편을 깨울 수도 없지만 그래도 좀 일어나 주지 하는 마음에 서운합니다. 그런 속도 모르고 아침에 일찍 일어난 남편은 아이가 징징거리는데도 일어나지 않는 아내를 보며, 아니 나는 출근하는데 아침 일어나서 밥은 못 해줘도 그래도 애는 빨리 일어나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짜증나는 마음으로 아내를 깨웁니다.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해 마음이 상하는 거죠. 네 번째, 경제 영역입니다. 결혼을 했으니 돈을 함께 모으고 싶은 아내와 각자 관리하고 싶은 남편이 있습니다. 아내는 결혼을 했으니 통장을 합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돈을 따로 관리하자는 남편의 말에 아, 그럼 결혼 왜 한 거야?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남편은 결혼을 했지만 맞벌이기도 하고 통제받고 싶지 않아서 따로 관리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아내에게 의논하지 않고 비싼 전기 자전거를 삽니다.
아내는 화가 납니다. 아니, 이렇게 비싼 걸 사면서 어떻게 나한테 의논 한마디 안 할 수가 있어? 그럼 남편은 아, 내가 벌어서 내가 사는데 왜 의논을 해야 돼? 이렇게 서로 일치되지 않은 생각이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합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재테크, 소비 습관, 관리 모든 영역에 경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부 관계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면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어지죠? 손을 잡고 싶고 안고 싶고 사랑을 나누고 싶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영역에서 문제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이 다섯 번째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배우자와 감정이 상했는데 사랑을 나누고 싶지 않겠죠. 그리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성은 욕구의 문제예요. 이 욕구의 문제가 잘 채워지지 않으면 위에 말씀드린 네 가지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밤에 사랑을 나누고 싶었는데 아내가 거부를 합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처가 식구들과 놀러를 가자고 합니다. 가고 싶을까요? 당연히 안 가고 싶으니까 약간 감정이 섞인 짜증을 냅니다. 그래서 또 감정이 상하죠. 이렇게 서로 감정이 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우리는 대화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위에 다섯 가지 문제는 왜 생기는 걸까요? 생각이 달라서죠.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부부가 서로의 생각을 지지해주면 좋겠지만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배우자를 지지해주기 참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서로의 성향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향을 알고 이해해서 배우자를 다 맞춰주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혼자 맞춰주고 애쓴다고 해서 잘 살기 어려워요. 부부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이해하는 영역이 매우 중요해요. 그런데 이 노력 안 하는 부부 있을까요? 노력하는데도 왜 안 되는지 아세요? 청소가 매우 중요한 아내가 있습니다. 청소는 오늘 해도 되고 때 되면 해도 되는 남편이 있어요. 그런데 청소가 매우 중요한 아내가 100, 청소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을 0이라고 합시다. 청소를 하지 않았던 남편은 아, 우리 아내는 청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나 이제 좀 열심히 노력해봐야지 라고 생각해서 원래는 0%였던 사람이 열심히 노력합니다. 30%. 우리 아내는 아, 우리 남편이 시켜도 좀 힘드네. 아, 나도 좀 포기해야 되겠어. 어쩔 수 없지. 그래서 조금 마음을 포기하는 심정이 생깁니다. 그것도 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70%. 그런데 이 70과 이 30의 사이에는 몇 퍼센트가 있을까요? 40%의 갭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부부는 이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아내도 남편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남편도 아내를 맞춰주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우린 균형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기 시작합니다. 그럼 50으로 맞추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가끔은 내가 0이 될 수도 있어야 되고 또 가끔은 내 배우자를 위해서 100이 될 수도 있어야 돼요. 때로는 30이 될 수도 있고 70이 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 스프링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부부가 건강한 관계입니다. 이게 바로 효과적인 노력이 되겠죠. 왜 싸우는지 알았으니 이제 진짜 부부 대화법을 배워볼까요? 진짜 부부 대화법은 성향별 대화법입니다.
상대의 성향을 알고 상대가 좋아하는 말, 상대가 좋아하는 사랑 표현을 해주는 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첫 번째 부부 대화법입니다. 성향에 대해 이해가 되면 부부 대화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성향별 부부 대화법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